과학 읽어주는 언니. 에이즈의 원인인 인간 면역 결핍 바이러스는 몸 안에 들어와 면역 세포를 파괴하는 바이러스다. 흔히 오해하는 것과 달리 HIV 감염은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 HIV 자체가 매우 약한 바이러스이기 때문이다. 특히 수돗물이나 수영장 물에는 소독용 염소가 들어있어 HIV가 금방 죽는다. 주요 전파 경로인 성접촉도 일 회 노출 시 감염 확률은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다. 최근엔 HIV에 감염되더라도 에이즈로 진행되는 경우가 드물다. HIV의 증식을 막는 약이 지금까지 삼십 종 이상 개발됐고, 약을 섞어 먹는 소위 칵테일요법으로 체내 HIV 수치를 아주 낮은 수준으로 유지한 채 살 수 있기 때문이다. 최근에는 HIV 치료약이 예방약의 역할도 톡톡히 하고 있다. HIV에 감염되지 않은 고위험군에게 예방을 목적으로 치료제를 처방하는 것이다. 이를 노출 전 예방요법, 일명 프렙이라고 부른다. 미국 식품의약국은 이천십이 년 트루바다라는 HIV 치료약을 프렙 약제로 정식 승인했다. HIV는 숙주세포에 침입해 자신의 알엔에이를 디엔에이로 역전사한 뒤 숙주세포의 디엔에이에 끼어들어가 증식한다. 우리 몸의 세포가 HIV를 생산하는 공장으로 바뀌는 셈이다. 트루바다는 HIV의 역전사 효소를 억제한다. 역전사 효소를 억제하면 HIV가 증식할 수 없게 되고 비감염인은 결과적으로 HIV에 감염되지 않는다. 물론 모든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다. 체내 바이러스를 완전히 없애는 치료약이 아직 없다. 이유는 잠복 감염. 약을 먹어서 혈장에 있는 바이러스를 완전히 없애도 특정 세포 안에 바이러스가 숨어 있을 수 있다. 바이러스가 잠입한 세포가 활발하게 분열해야 세포 표면에 항원이 생기고 면역체계가 이를 인지해 공격할 수 있는데 기억 T세포 같은 특정 세포는 활발히 증식하지 않아 바이러스가 숨어있기 좋다. 과학자들은 현재 이 같은 HIV 저장소를 연구하고 있으며 유전자 치료, 면역치료요법 등 새로운 치료 방법도 개발하고 있다. 재밌죠? 참 쉽죠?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버튼 꾹!